네, 반갑습니다. 오늘 현대바이오 같이 살펴볼 건데, 자, 우선 오늘 장에서 1.53%가 상승했습니다. 자, 근래 들어서 이 현대바이오 관련된 문의를 많이 주고 계신데요. 제가 오늘 특별히 도움을 드릴 부분 좀 있어서 영상 급하게 촬영하게 되었습니다. 자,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 주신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이번에도 많은 기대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. 자, 근데 이 주식 정보라는 게 정말 별거 없습니다. 이게 다 세력 정보인 거는 다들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하는데요. 자, 아시다시피 현대바이오 종목이 최근 다양한 이슈가 있긴 하지만 이런 차트나 뉴스 기사들보다는 사실 이 세력들이 어디까지 상승을 만들어내서 언제 하락을 시킬 건지가 수익 보는 데 있어서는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죠. 자, 그래서 이렇게 답답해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여의도 인맥들까지 총동원해서 정보를 하나 사왔습니다. 우선 제가 먼저 본 입장에서 말씀을 좀 드리자면 이 종목 아직 끝난 거 아니고요. 그리고 제대로 된 시작조차도 하지 않았습니다. 자, 아직까지 이 시장에 밝혀지지 않는 강력하고 중요한 호재도 하나 남았습니다. 정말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개인들은 접하기 쉽지 않은 정보가 여기 들어가 있는데 이 재료가 제대로 작동했을 때 역대급 강세장으로 충분히 전환될 수 있다고 보고 있고 그에 따라 수익 역시도 같이 따라올 수 있다는 거죠. 뭐 저도 여기서 시원하게 오픈을 다 해버리고 싶지만 여기에 이제 세력들의 매집 구간이나 목표가까지도 다 들어가 있고 게다가 엠바고까지 걸려있는 정보다 보니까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그래도 이런 기회가 찾아온 만큼 저희 구독자분들 큰 수익 좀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해당 정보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. 이 해당 정보 무료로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-2570-6640으로 현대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금전 요구 절대 없이 해당 정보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영상 확인하시고 편한 시간대 문자 남겨놓으시면 바로 정보 받아볼 수 있게끔 세팅도 완료해놨습니다. 자, 그리고 현재 자리에서 많이 답답하실 건데 이 대응 방법과 정보를 좀 보고 나시면 많이 안심되실 것 같습니다. 근데 자세한 내용은 안에 다 들어가 있으니까 꼭 확인해 보시고 정말 이 정보와 종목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역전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으니 이 정보 받아보시고 큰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이제 영상 마무리해 볼 건데 오늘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른 정보를 갖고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